안녕하세요. 에디터 권입니다. 오늘은 멜라루카 사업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멜라루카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안정적인 수입을 원하시는 여러분께 멜라루카 사업을 소개합니다. 저는 십구 년째 멜라루카 사업을 진행하며 지속적으로 안정된 수입을 얻고 있습니다. 현재 전국 그룹 리더를 모집하고 있으며 여러분이 수입의 기본을 형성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멜라루카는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진 신뢰할 수 있는 기업으로 이천이 년 한국에 오픈하여 소비자 안정성을 구축해왔습니다. 현재 삼백오십여 가지의 건강식품, 화장품, 세제, 아로마 제품을 성별 및 나이별로 맞춤형으로 생산하고 멜라루카는 본격적인 수입 기회를 제공하며 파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통해 이십 개국에서 글로벌 사업을 지원합니다. 국내 법률 안에서 삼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보장하며 백 퍼센트 이상의 지급도 가능합니다. 이 특별한 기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셔서 멜라루카 사업에 동참해보세요. 사백여 가지의 안전한 생활 제품을 통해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에게 좋은 혜택을 제공하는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And they're not spending one single penny.